공연이라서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잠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잠깐 여러분들의 시간을 뺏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는 뮤지컬 카파이즘에서 앙드레 프리드만을 역할 맡은, 역할을 맡은 안재영입니다. 그리고
네, 저는 게르다 타로 코오릴레스 역을 맡았던 최연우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싶은 마음에 잠시 한 말씀 드리고 싶어서 잠깐 이렇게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간단하게 인사, 그동안 감사했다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릴게요. 저 먼저 말해요?
계속 얘기하고 계셨잖아요.
아, 네. 일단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 이 뮤지컬 카파이즘을 하면서 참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즐거웠고 연습 과정부터 공연 한 회 한 회 너무 즐겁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늘 그 자리를 지켜주셔서, 그리고 저의 그 행복한, 저희의 행복한 순간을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마지막까지 무사히 아무도 다치지 않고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가 지금 무대 대표로 섰지만 저기 이 객석, 아니, 무대 뒤에는 밴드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스태프분들도 계시고, 로비에도 계시고, 저 위에도 계시고, 또 수많은 창작진 분들이 계세요. 한 분 한 분 다 얘기하면 정신이 없으니까 공평하게 아무도 호명하지 않을게요.
<laughs> 아주 공평했어.
<laughs> 네, 그래서 너무 그분들께도 여러분들 가시면서 그냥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큰 박수 한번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어, 다시 한번 카파이즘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 네?
주무세요? 아, 주무시는 줄 알았어요.
아, 예. 잠깐 또 감정이 이렇게 올라오네요.
<laughs>
<laughs> 네. 이렇게 또 날씨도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항상 making, taking 하시면서 사시길 제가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채연이님.
어, 좋은, 좋은 말씀은 지금 안재영 오라버니가 해줬기 때문에 친구가 아니고 오빠입니다.
<laughs> 누나 아닌가?
아, 아, 욕할 뻔했다.
<laughs>
<laughs> 어, 그, 여튼 너무 아무 사고 없이 무탈하게 공연 연습부터, 어, 공연 끝날 오늘날까지, 어, 무사히 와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즐거웠고 저는 정말 재밌게 잘 놀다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앙드레랑 게르다를 알게 돼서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하고 또 이렇게 그 실존 인물을 만들어 간다는 거는 정말 사실 쉽지 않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고민도 많이 했지만 그 분에게 누가 되지 않도록 <laughs> 음, 많은 고민을 하긴 했는데 그 결과물이 어떻게 보여졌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까 저 노래 끝나고 박수가 나와서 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서 <laughs> 둘이서 붕대가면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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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갑자기 박수야 뭐야 하다 조명 켜지니까 다시 <laughs> 마지막 가는 길을 이렇게 박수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어, 함께 해줬던 모든 우리 상주 식구들 밴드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날씨가 진짜 더웠잖아요.
<laughs> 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쉽지 않은 걸음이셨을 텐데 감사합니다.
맞아요.
아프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관람과 좋은 티켓팅과 아주 행복한 시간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로버트 카파가 또 저희 카파이즘이니까 이 그런 말을 했대잖아요.
끝! 어. 네. 불안해요. 무슨 말 하려고 그래요. <laughs>
너희 사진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한 걸음 다가갔기 때문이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 저희한테 다가오실 수 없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좀 다가가가지고 아, 그렇군요.
조명이 없어지잖아요.
근데 요즘엔 또 줌이라는 기능이 있으니까
아, 아, 알겠어, 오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요. 카파이즘을 잊지 말아주세요. 음.
무슨 소리죠?
줌 땡기는 소리입니다. 네, 카파이즘을 잊지 말아주시고 저희 정말 이제 인사드리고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시는 길 조심히 들어가시고 늘 아프지 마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인사 하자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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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슨 구호하는 줄 알고.
<laughs>
<laughs> 하나, 둘, 아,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